자, 안녕하세요. 단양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입추가 지난 지 10일이 넘었습니다. 자, 오늘이 8월 20일입니다. 20일. 그죠? 입추가 7일이었나? 그러니까 13일 정도 지났죠. 자, 요즘에 그 여기 단양 쪽에는 며칠 전부터 그 아침에 일어나면 벌써 이제 가을에 기운이 돕니다. 그래서 이 가을이 되면 이제 가장 중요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저는 지금도 작업을 해 나오는 중인데, 자, 지금은 다시 이제 보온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보온을 우리가 봄벌을 깨울 때는 완전한 보온이 들어간다면 지금은 가을에는 한 반 보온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제가 하는 방법입니다만 저는 늘 이렇게 가을이 입추가 지나고 한 20일가 되면 이 작업을 필히 합니다. 자, 이 뭔 얘기냐면 이제 가을 산란을 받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쭉 진드기 구제 잘 해오셨고 앞으로도 계속 해나갈 것이고, 그리고 이제 먹이 관계, 특히 먹이 관계를 잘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벌의 압축, 소비가 너무 과하게 들어가지 않게 벌에 맞게 소비를 넣는 것 또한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압축하고 그 다음에 그 먹이 관계, 여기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왕이 산란을 잘 나갑니다. 먹이가 없어서 산란 안 나가는 것이고, 먼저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화분떡을 뭐 올려주실 분들은 올려주십시오. 그럼 좋습니다. 예, 뭐 더 좋겠죠. 화분떡까지 올려주면. 자, 여튼간에 지금은 보온을 하는데, 이제 요즘에 첫째 제가 오늘 아침에도 할 일이 뭐냐면, 저는 이른 아침에 나와서 소문을 한 바퀴 늘 돕니다. 지금 소문을 돌면서 할 일은, 낮에는 지금 요즘에 뭐 이번 주까지 폭염이라고 하는데, 낮에는 덥기 때문에, 가을이라도 낮에는 덥기 때문에 벌들이 소문 앞에 이렇게 뭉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완전 그 안에 육아 온도를 생각하면, 벌이 안에 더울 때는, 벌들이 더울 때는 육아 온도가 넘어갈 때는 얘들이 환풍을 한다든가, 벌들이 퍼져서 자, 온도를 더 이상 올라가지 않게 조절을 하는데, 반대로 만약에 그 기온이 내려갔을 때는 얘들이 안으로 다 집결을 합니다. 그런데 집결하는 데에서 만약에 내가 벌보다 소비를 많이 놓았다.
그래서 소비마다 낮에 덥기, 온도가 낮에는 덥기 때문에 여튼간에 아직까지는 뭐 온도가 낮진 않죠. 그래서 부분적으로 다 산란을 해놨다고 가정했을 때는 결국 기온이 20도 이하로 내려갈 때는 얘들이 다 보호를 충보를 못합니다. 예, 물론 전 아직까지도 뭐 20도 전후에서 밤 기온이 유지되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말하기는 뭐하지만 여튼간에 보온하는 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작업은 여러분들 잘 보시고, 중요한 거는 진드기 구제 꾹 해오셔야 되고 앞으로 해나가셔야 되고, 벌에 맞게 소비를 축소시키는 거, 그리고 먹이 관계 항시 유지시켜 주는 거, 예, 그거 중점적으로 세 가지를 명심하시고, 자, 전 뭐 제가 하는 방식이지만 무조건 지금 좀 점점점 기온이 아침 기온이 떨어질 겁니다. 벌 관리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온도 관리는 그 날에 그 해에, 아니 그 달에 그날에 가장 저온일 아침 기온 때 우리가 판단을 해서 벌 안에 벌을 관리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전 먹이 관계 다시 체크하면서 그 다음에 소비 관계, 축소 관계 체크하면서 보온까지, 반보온까지 들어가는 작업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튼간에 제가 생각할 때는 이달 말까지는 최소한 아무리 안 돼도 꽉 찬 3회벌 이상은 만들어 놔야 월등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판단을 해봅니다. 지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통에 연연해 가지고 지금은 분봉 시기가 아니라 했어요. 지금은 전 뭐 굳이 분봉을 신앙을 만든다면 신앙을 좀 더 여유있게 나중에 망실됐을 때 쓸 수 있는 그런 그 예비 신앙을 만드는 차원 아니면은 분봉을 띄는 시기가 아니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있는 벌을 좀 고르게, 약한 벌들은 다른 벌들에서 보충을 해서 벌을 좀 고르게 만드는 작업을 해가면서 보온을 해준다. 자, 저는 이제 규정이 있습니다. 제가 늘 얘기지만 10매벌통의 공간의 개념으로 늘 저는 관리를 하는데, 다시 말하면 5매벌 이상이 되면 안에 따로 보온판을 막아서 보온을 안 합니다. 자, 만약에 이게 지금 이건 물론 지금 5장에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지금 5매벌이 안 됩니다. 요거는 지금 같아 한 4매벌 정도 된다고 파악을 하고, 여기 5장째인데 벌이 여기만 조금 붙고 여기는 안 붙었지 않습니까? 그죠? 여기는 다 봉판이고, 그래서 요거는 그냥 날씨가 아직 가을이고 좀 안에 봉판이 형성이 잘 돼 있습니다. 봉판이 지금 확인해 볼게요. 뭐 잘 돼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자, 요것도 봉판이고요. 그죠? 요거 봉판이죠. 자, 요것도 당연히 봉판일 거고, 자, 두 장도 봉판이고, 자, 요것도 예, 먹이는 충분하죠. 예, 봉판입니다. 봉판. 그죠? 그 다음에 자, 먹이 관계를 보는 겁니다. 저는 먹이를 계속 좋아하기 때문에 또 많은 건 많을 수가 있어요. 아, 이건 먹이가 굉장히 많네요. 야, 먹이가 이렇게 많습니다. 이거는 먹이가 너무 과다하게 많은 거예요. 두 장은 봉판, 충봉판인데 요거는 지금 거의 이쪽은 뭐 90% 저멸됐고, 자, 이쪽은 좀 산란 나갔네요. 산란 나갔으니까 이건 놔두고, 하여튼 요거는 조금 과다하게 좀 많은 편이에요, 지금 먹이가. 그래서 이럴 때는 산란 깔린 거는 놔두고, 요거는 완전히 자 먹이장입니다. 산란 안 나가고. 자, 이런 거를 뒤로 제쳐놓은 겁니다. 뒤로 제쳐놓고, 자, 다시 정렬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산란 나갔죠. 요것도 봉판, 요것도 봉판. 그러면 여튼간에 요 3회는 지금 3회 벌 정도 되는데 여기 안에 벌까지, 자, 5매 이렇게 뒤밀어 넣어도 관계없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자, 이렇게 5매 정도 맞춰 놓고, 요거는 제가 얘기했지만 5매 벌 이상이 되면 저는 안에 보온을 따로 안 해요. 물론 하도 관계는 없지만 굳이 안 합니다. 근데 이제 요건 5매가 좀 딸리긴 딸려도 요 정도면 그냥 봉판이 두 장이기 때문에 곧 아마 한 10일 정도 되면 5매가 찰 겁니다. 5매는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굳이 안 하고, 자, 먹이 관계가 충분했어요. 자, 먹이를 확인했고 먹이 관계가 충분했기 때문에, 자, 요거는 이제 보온이 들어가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저는 비닐로 자, 이 보온을 합니다. 자, 우리가 봄에는 뭐 이렇게 약간 조금 남기고 덮어놓은 분들 계시고, 다 덮어놓은 분들 계시고, 꺾어 내려서 덮으신 분들 계시고, 그죠? 근데 지금은 제가 반보온이라고 했어요. 반보온. 그래서 말 그대로 소비 있는 데만 쳐줍니다. 소비. 예. 소비 있는 데만 이렇게 반보온 보온을 해줍니다. 이렇게 보온을 해주고, 자, 이제 뚜껑 마감하면 되는 거죠. 자, 내검 하시다가 먹이가 부족하다. 다시 말하면 봉충판 3장이면요, 한 장 양쪽으로 먹이장 꽉 들었으면 됩니다. 그 정도 아마 기준 삼으시면 되고, 올해는 참 유독히도 꿀이 안 나오는 해예요. 그래서 여튼간에 꿀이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고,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내검하시면서 먹이 관계 좀 확인 좀 해주셔야 되고요. 여튼간에 9월 달에 이제 지금부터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9월 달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나는 알들이 월동을 나는 벌들이기 때문에 잘 받으셔야 됩니다. 무조건 먹이 없다고 먹이만 꽉 주시면 산란 공간이 없어서 제대로 산란을 못 나갑니다. 그러니까 먹이 관계는 항시 적당하게, 적당한 기준은 제가 말씀을 드렸죠. 소비 한 매당 한 4분의 1 정도, 양쪽으로 4분의 1씩만 있으면 된다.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충봉판 3장이면 한 장 먹이자만 꽉 차 있으면은 먹이는 모자르지 않은 겁니다. 또 어차피 뭐 그렇다고 해서 계속 뭐 20일, 30일 놔두면 안 되고, 양봉은 여튼간에 일주일 단위, 10일 단위로 내검을 해서 또 조치를 취해주는 곤충이기 때문에 늘 우리가 관리를 일주일마다 아니면 10일마다 내검을 해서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반보온은 해는 작업을 지금에 하고 있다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여튼간에 지금 다시 종합적으로 그 정리를 하면, 자, 벌 축소, 너무 소비가 많이 벌량에 비해서 많이 들어가지 않았나 판단하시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 제가 하는 방법입니다. 5매 이상이 된 벌은 안에 따로 보온판을 찔러서 보온을 안 해줍니다. 그러나 만약에 안에 보험에 한 3매나 4매 보험 5매 벌이 안 된다는 거는, 안 될 때는 마지막 소비, 마지막 격리판이든 마지막 사양이든 마지막 사양 목사양기 뒤로 소비 1매에서 2매 정도 공간을 띄고 은박지 그 보온판으로 전 쳐줍니다. 뭐 나온 보온판도 관계없습니다. 하여튼 보온판을 대주고 5매벌 이하일 때, 이상일 때는 안에 보온판 작업을 안 해주고 위에 반 비닐 보온만 해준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튼간에 이제 날씨가 점점점 기온이 내려갈 겁니다. 낮의 기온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날의 최저 기온, 점점 가을이 깊어갈수록 아직까지는 밤 기온도 한 20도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곧 바로바로 전 또 내려갈 겁니다. 그래서 20도 이하로 내려가면 얘들이 이제 아침에 아침 낮에 새벽에는 다 들어가서 이제 육아 보호를 하게 됩니다. 요즘에 날씨가 더워서 낮에는 많이 밖으로 뭉친다 하더라도 그거에 비해서 그걸 가지고 소문을 활짝 열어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최저 기온일 때를 생각해서 벌 관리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